반갑습니다. 행정사합동사무소 정평의 감정평가사 겸 행정사 박상현입니다. 저희 사무소는 창립 이래 수많은 토지보상 관련 이의신청이나 행정심판 사건을 처리해왔는데, 그 중에서도 도로나 철도가 개설되는, 말하자면은 그 직선 형태의 그 사업의 경우에는 잔여지가 발생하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봐왔습니다. 잔여지에 대해서 대부분 모양이 안 좋아진 채로 자신한테 남는 것보다는 수용할 때 한 번에 다 가져가시기를 원하십니다. 이럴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잔여지 매수 청구와 잔여지의 수용 청구입니다. 사업시행자가 잔여지 매수 여부를 결정하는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목별로 적용 기준이 다르지만은 대원칙은 토지보상법 제74조에 나오는 수용된 이후 잔여지를 원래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수용된 이후에 남는 잔여 부분이 그 토지의 원래 사용 목적이 사용될 수 없을 정도로 면적이 작거나 모양이 좋지 않으면 매수 대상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토지의 사용 목적은 지목마다 다르기 때문에 지목별로 잔여지 매수 여부 판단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대지의 경우 건축법에서는 대지 같은 경우에는 건물을 지어야 하기 때문에 건물을 못 지을 정도로 일정 면적 이하로 분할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건축법 시행령에 보시는 바와 같이 용도지역별로 분할 제한 면적이 나와 있는데 조례로 따로 정해진 것이 있으면 그에 따르면 됩니다. 대지 중에서 두 번째 케이스는 수용되고 남는 잔여 토지의 모양이 너무 불량해서 대지의 원래 목적인 건축물 건축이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경우입니다. 이때 구체적인 판단 기준은 사각형의 경우 폭 5m 이하 부분이 있는 경우, 삼각형은 한 변의 폭이 11m 이하짜리가 있는 경우, 그 외에는 땅 안에 사각형이나 삼각형이 다 들어오게 그려가지고 방금 말씀드린 기준을 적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전답 과수원, 즉 농사에 사용되는 농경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농사를 짓는 토지이기 때문에 농경 목적에 적합한 토지여야 합니다. 이때 농경지 활용이 곤란하다고 바로 인정하는 최소 토지 면적은 330제곱미터 이하, 즉 수용되고 남는 토지 면적이 100평 이하면은 농경지로의 활용이 곤란하다고 전제하고 판단을 그렇게 내립니다. 100평을 초과하는 토지에 대해서는 농기계의 회전이 곤란할 정도로 형상이 불량해서 농사를 짓기 어려운 경우라야 잔여지 매수 대상이 됩니다. 영농이 현저히 곤란한지 여부를 가리는 기준은 앞서 말씀드린 대지의 경우와 같습니다. 사각형은 한 변이 5m 이하, 삼각형은 한 변이 11m 이하인 경우입니다.
마지막으로 임야의 잔여지 매수 여부 판단 기준을 보면은 농경지와 마찬가지로 임야로서 경제적 기능을 하는 최소 면적을 330제곱미터, 즉 100평으로 보고 있습니다. 100평을 초과하는 경우라면 임야로서 원래의 기능을 다할 수 있는지 여부를 판단해 봐야 되는데, 임야의 원래 기능은 나무가 자라고 이를 관리하는 데 적합해야 합니다. 만약 잔여 토지가 집안의 고저나 급경사지가 되거나 하천 등으로 둘러싸여 가지고 고립되는 상황에 처해서 진출입이 불가능한 땅이 되면은 임야로서 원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고 보고 매수 대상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지목인 대지, 농경지, 임야에 대해서 매수 청구 인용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이 영상에서 언급하지 않은 다른 지목 역시 면적이 너무 작다든지 면적이 크더라도 지목의 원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사유가 있으면 매수 대상 잔여지로 인정될 확률이 큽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판단 기준은 어떤 모 공공기관에서 잔여지를 매수하는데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을 중심으로 말씀드렸고, 각 사업 시행자별로 적용 기준이 다소 다를 수는 있습니다만은 큰 틀에서 차이점은 미미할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잔여지 매수 판단 기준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잔여지 매수 청구에 대한 이의 신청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사무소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감정평가사 겸 행정사 박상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